안녕하세요. 대구 운현궁 신당의 혜령입니다.
네, 선생님 그 조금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 사주 하나 갖고 왔는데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어,
우리 여자손은 어, 아가가 굉장히 예민하고 어, 성격이 좀 감수성이 풍부하고 민감한 성향을 좀 타고 태어났다. 음.
음,
그리고 이 사람도 그거를 이용해서 내가 이름 날리고 명 날려라 하는 사람이에요.
음,
예, 이 사람도 보통 사주팔자는 아니네, 지금. 근데 이 사람은 좀 사실 이 사주 들고 있잖아.
음.
만신집에 가면은 신가물이라고 해.
아, 그 뭐 이런 이쪽,
그런 기운이 있다.
어,
그러니까 촉도 잘 맞고, 어, 아마 그럴 거예요. 이분이. 그걸 자기가 알 거야.
음, 음, 네,
어, 이 정도 사셨으면, 아, 내가 한 촉하지. 이러실 거야, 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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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주예요.
어, 네네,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특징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예민해요.
음, 네.
네, 뭐 청각이라든지 이런 감각적으로 굉장히 예민하고 그거를 이제 연예계 쪽으로 만약에 풀어낸다 하면은 이제 그런 연기 같은 것도 굉장히 그렇게 신들린 듯한 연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런 끼들이 좀 다분한, 음, 있는 이분 선생님 그 이런 성향이나 이런 성격 같은 거, 아, 뭐 예민하다고 하셨는데 그럼 성향 같은 건 어떤 사람일까요?
네네네. 끼가 있다. 그렇죠. 성향, 성격.
네, 네, 네,
어, 이 사람이 주된 성격. 이 사람 좀 못된 구석이 있습니다. 성격이요.
어, 네,
못됐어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못됐다 소리가 나온다 그래요.
네,
왜냐하면 그만큼 사람이 어떻게 보면 좀 분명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자기중심적인 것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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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런 성격 때문에 이 사람이 뭐 어떻게 좀 피해를 보는 어, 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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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손해가 많죠.
예를 들면은,
손해가 많고 지금 사실은 이 사람 이 사람도 사실 운기가 올해도 별로 안 좋고 작년, 올해, 내년 다 안 좋습니다.
어. 아, 정말요?
예, 다 안 좋아요.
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답답해요.
아,
예, 예. 그런데 그거에 이제 내 성격이 또 한몫했다.
아, 그런 성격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워낙 요런 뾰족한 성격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 내 주변에 사실은 겉으로는 나를 따르지만은 진짜로 나를 위해준 사람이 별로 없고, 그리고 이 사람이 내 중심적이고 내가 일 등이고 상대방은 누구나가 다 그렇겠지만 이 사람 특히 그렇거든요.
어. 음.
어, 내가 먼저야. 내가 제일 중요해.
음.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 성향이 조금 보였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면은 이분, 어, 지금은 어떤 좀 상황일까요, 선생님?
지금 이분 처해 있는 상황.
네, 처해 있는 상황이요.
그런데 요 자손도 내가 돈 없이는 못 산다 소리가 나오고 옷을 하나 걸쳐도 좋은 걸 걸쳐야 된다 그래요.
아, 명품 같은.
음, 너한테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 사람 성격이 깔끔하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힘들어도 그렇게 티 안 내요. 어, 깔끔하게 해서 돌아다니고, 어, 지금, 근데 이 사람이 운기는 좀 안 좋긴 한데, 지금 지내는 거는 또 마음자리는 그렇게 답답해 보이진 않습니다.
어, 어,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거처로 보면은, 예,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마음자리, 지금 현재 마음자리가 답답하다 소리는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항상 요 완전 여기 깨돌이거든, 깨돌이. 그래서 항상 나의 그 비상구를 마련해 놔요.
어, 네, 네, 네.
이 사람 특징이 그래요. 어, 그래서 음, 지금 어떤 약간 그 어떤 느낌이냐면 지구멍에 숨어 있는 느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거기서 아, 거기서 또 편안해.
그쵸, 그쵸.
숨어 있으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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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다 있어. 밥도 있고 물도 있고 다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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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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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네, 어, 신,
그래서 요자손은 할머니 말씀하신 게 영리하다.
음, 네,
깨돌이. 그러니까 깨돌이를 하시잖아. 영리하다. 지 밥그릇 지가 챙기는구나. 어, 요거는 운때가 안 좋아도 지가 알아서 다 그거를 읽고, 어, 요렇게 다 자기가 알아서 딱 요, 이 지구멍을 만들어 놨구나 하십니다.
음, 음.
예.
그럼 선생님, 이, 이분은 언제 이 쥐구멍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언제쯤, 아, 내년을 지나고, 아, 그 사, 그 상황도요.
내년은 지나가야 되죠. 예, 내년 지나야 됩니다. 올해 내년. 예, 맞습니다.
어,
예, 최소 올해 내년. 작년부터 시작됐고, 작년, 올해, 내년.
네.
예, 예. 어, 삼 년은 있어라.
어,
예, 그 안에 있어라. 그 안에, 어, 너가 만들어 놓은 그 거처에 있어라, 시험.
아, 있어야 된다. 근데 나온다고 해도 이 사람이 좀 어떻게 좀 풀릴 수 있을까요?
음. 아, 근데 이 사람은 입, 구설수 왜 이렇게 많이 보여?
아, 맞아요, 맞아요.
엄청 시끄럽다.
네.
주변에서 막 완전히 도마에 놓고 막 해를 치네.
음. 네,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예.
네, 엄청 시끄러워요. 요 아빠야가 다시 나오려면은 지금부터 이 년은 더 있어야 되겠어요. 이 아빠의 나이가 오십네 살은 돼야 된다 그래요.
음. 음.
네, 오십네 살은 돼야 그래도 내가 이렇게 쭈뼛쭈뼛 티비에 나오겠다 합니다.
아, 그럼 동장님 그 나오셔도 좀 잘 될 수 있을까요? 그 지금 이런 구설을 극복하고.
그래도 나와요.
음.
네, 그래도 자기가 알아서 또 조금 조금씩 나와서 또 그 틈을 삐집고 들어갈 그런 머리가 있어요. 똑똑해서 자기가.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보여주시는 게 이렇게 이거를 되게 잘 탄다 그래요.
어.
흐름.
어, 흐름.
어, 그걸 되게 잘 탄다. 굉장히 영리하다.
아, 아, 약간 꾀를 부리면서 아, 어, 그렇구나.
네, 네, 깨돌이다. 네, 깨돌이. 완전 깨돌이야 여기는. 어, 반들반들해 사람이.
음. 아, 그러면 이분 지금 옆에 뭐 그 결혼을 하셨고 옆에 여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 요분이랑은 좀 어떤지 좀 봐주시겠어요?
음.
뭐 그 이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여자분은 없고 생년월일.
어, 생년월일이요?
예. 왜냐면 이 사람 옆에 여자 붙어 있으면 그 여자도 보통 여자는 아니거든.
어, 네, 잠시만요. 그거 한번 제가 검색해 볼게요.
예, 예, 예. 어떤 여자가 붙어 있노 여기.
음, 여자분이요.
응. 여도 보통 아니구나. 끼리끼리 만났네. 둘 다 신가물 아닙니까?
어, 그래요.
예. 요는 둘이 있잖아. 질세라야. 여자가 더 세다.
어.
어휴 세상에. 아주 요게 궁합이 찰떡궁합이다.
아, 찰떡궁합. 이게 좋은 쪽인가요? 아니면 나쁜 쪽인가요?
끼리끼리 잘 만났다. 밤토리 둘이 아주 그냥 반들반들한 것들이 잘 만나서 잘 산다요.
네.
남자의 옆에 어떤 여자가 붙어있겠나 할매가 그랬더니 아주 요 여자가 찰떡이구만.
아, 그래요.
여기는 여자가 더 세.
아, 세, 세요. 어.
남자가 이 여자 말 안 들으면 안 돼.
어.
쫓겨나.
아니, 근데 선생님 그런 게 있잖아요. 이 사람이 누구와 만나고 누구와 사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또 인생이 또 바뀌기도 하고 이 운세도 어떻게 풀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바뀌죠. 그럼요.
근데 이, 이 여자분이 계심으로 인해서 어, 지금 뭐 상황이 좀 그렇게 된 건 아닌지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 남자는 분은요, 이 여자를 안 만났으면 혼자 살아야 됩니다.
그런 사주신 거고.
음, 음. 예. 어떤 여자도 여기 잘 오래 못 붙어 있어요, 사실은. 이 남자가 워낙 꾀돌이고 뾰족하고 있잖아, 예민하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신경질적인 것도 있거든.
음, 음.
근데, 근데 이 여자분이 level up 된 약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분보다 이렇게, 어,
한 단계 level up 돼가 계시기 때문에 이 남자가 내 이 여자 손바닥 안에 탁 넣어버려요.
네. 어,
어, 내가 이렇게 탁 잡았다 그래요, 이 남자를. 어. 그리고 이 여자가 훨씬 더 내가 봤을 때 명예, 명예적으로다가 명예욕이 있다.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이 남자분하고 조금 다른 게 이 여자가 좀 더 남자적인 기질이 있어요.
네, 네,
관운이 더 세고 높은 자리에 앉아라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네,
남자분은 그게 좀 약해. 근데 이 여자분이 오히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진짜 정치인이라면 오히려 높은 자리에 더 앉을 수 있는 사람인 거야.
네.
어, 그리고 더 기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 남자는 이 여자 밑 딱 만나면 깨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궁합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찰떡궁합이지. 안 그러면 이 남자가 어떤 여자를 만나겠습니까?
음.
어.
아니, 왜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냐면 이 여자분도 굉장히 구설이 많았어요.
음.
어, 그래서 아 이게 이 남자분도 구설이 많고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이 여자분까지 막 이러니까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 여자가 좀 손해예요. 궁합적으로는요.
아 오히려요.
이 여자는 오히려 이 남자를 만나서 지금 구설을 타는 거야.
아 여자 때문이 아니라 남자 때문에 여자분이
남자 때문이야. 이 남자는 원래 구설을 끌고 다닌 사람이고.
어, 네.
근데 지금 더 심해진 거고, 이 여자는 원래 구설이 그렇게 타는 사람은 아니에요.
아 네네.
예, 예.
어, 아 오히려요. 어,
예, 오히려 이 남자, 그러니까 이 여자가 조금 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었는데 약간, 어, 이 여자 기준으로는 그래. 어, 어, 그렇게 궁합 딱 돼버린 거야.
음. 음. 아우, 네, 이거 이분 알려드리기 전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이 남자분이 이게 사실 이제 이제 연예인 분이신데 이렇게 어떤 사건, 그러니까 뭐 구설도 많고 여러 가지 입방아에 많이 오르내리면서 지금 뭐 은퇴설 아닌 은퇴설 좀 제기가 되고 제기가 되고 있어요.
은퇴?
근데 선생님 뭐 또 어떻게 스물스물 나온다고 말씀하셨는데
은퇴하게 내버려두지 않을걸요.
아 본인 스스로가요.
본인 스스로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아 그럼 은퇴
내 남편이 나가서 계속 뭔가 활동을 하기를 원해요.
어 네네.
네.
어 그래서 은퇴는 하지 않게 않을 것이다.
어. 아마 안 할 겁니다. 예, 한 이, 삼 년 뒤에 잠잠해지면 또다시 설검설검 요렇게 뭔가 다른 거를 이제 좀 구상을 하고, 그리고 이 남자는 계속해서 지금 아직도 좀 빛을 받아라 하는 사주가 남아있어요.
어, 음, 네. 아 아직 풀리지 않은 있음.
예, 있습니다. 아직도 반짝반짝 빛을 좀 받아라, 스포트라이트를 받아라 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요게 조금 힘들어서 그래.
음,
작년, 올해, 내년, 그리고 한 뭐 후내년까지 조금 힘든 그 요 운 때만 좀 잘 버티시면은 또 좋아지겠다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할머니께서 말씀하신 게 좀 베풀어라 하세요.
음.
좀 베풀어라.
아, 아, 왜냐면 어, 선생님 그 말도 말씀이 맞는 게 이 사람이 너무 욕을 많이 먹으니까.
베풀고 살아라.
어, 근데 이제 자, 자신이 지금 어떻게 보면 자숙 아닌 자숙을 하고 있는 건데 이 사람은 좀 자기 스스로 좀 되돌아보고 반성을 하고 있는 걸까요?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보이진 않아.
아, 그냥 자숙하는 척.
반성. 그냥 이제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 쥐구멍에서 잠시 그냥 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지요.
네. 아, 약간 숨 고르는 타입.
예, 숨 고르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신령님들은 좀 베풀어라 너희들. 그래야 이 집은 자손이 잘 돼요. 왜냐면 둘 다 신가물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분명히 이 집에 뭐 결혼했으니까 자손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어, 네, 있죠.
그러면은 그 아이들이 이 둘이는 어쨌든 그렇다 쳐도 이 아이들이 잘 되려면 이 두 부부가 좀 베풀어야 돼요.
어.
어. 근데 이 둘 다, 둘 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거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누구인지 말씀드릴게요.
아, 예.
이 남자분 그 개그맨 이휘재 씨예요. <laughs> 그래서 알지 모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그 방송에서 이렇게 막 손가락 욕도 하고 어 막 알 그 장난식으로 했는데 이게 다 찍힌 거죠.
어? 어.
그리고 그 뭐 시상식에서 엠씨를 보는데 사람을 약간 비 비하는 아니고 좀 비아냥도 되고 조금 언행이 조금 지나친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서 이 시청자들의 눈살을 많이 찌푸리게 했, 했고 또 실제로 이렇게 평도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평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비하냐? 네.
어, 그래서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그 쥐구멍이 지금 캐나다에 가 있어요. 가족이 전부 다.
아, 이민 갔어?
네, 이민은 아니고 방송을 지금 올스톱 해놓고 지금 이제 캐나다에서 가족들이랑 지금 지내고 있는 건데.
아, 그냥. 그냥 거기가 쥐구멍이구나.
그렇죠. 거기는 아무래도 한국 사람도 없고 뭐 왈가왈부할 사람 없으니까 마음은 편하겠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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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런 상황인데 뭐 최근에 뭐 소속사도 뭐 계약이 끝났고 뭐 이래가지고 아 이제 이휘재 씨가 은퇴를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설이 제기가 됐었, 됐어요.
아니, 은퇴 안 하실 거야. 어.
예. 그래서 이제 이휘재 씨가 이제 앞으로 행보가 어떨지 궁금해서 가져와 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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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 뭐 반성하거나 그런 거 전혀 안 보이고, 이 사람 좀 사실은 이 사람한테 필요한 건 하심이죠. 하심. 나를 낮춰라. 나를 좀 낮추고, 어, 그러니까 둘 다 너무 잘났어.
남자분 여자분.
부부가. 어, 둘 다 내가 최고야.
예, 예, 예.
응, 이 세상에. 이 지구별에서 내가 일 등. <laughs> 이런, 이런 마음이 지금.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뭐 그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 뭘 좀 조심해야지 앞으로 그나마 또 이제 애들도 두 쌍둥이가 있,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좀 풀리고 조금 살 수 있을까요? 좀 어떻게 뭘 조심해야지.
이제 좀 자기를 돌아봐야죠. 자기 성찰해야죠. 자기 성찰하시고, 어, 왜 내가 이런 상황이 생겼을까? 또 한번 이제 외국에서 한번 좀 돌아보고 내 삶을 한번 돌아보고 앞으로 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음,
네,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잔잔하게 생각해 보시면 자녀분들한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